안녕하세요, 마구사찌입니다. 매달 매달 먼슬리 촬영을 해서 올리고 싶었는데 3월에는 제가 시간이 조금 안 돼서 영상을 못 찍었어요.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이른? 아니지, 제때 맞춰서 하고 싶어서 퇴근하고 아직 4월이지만 영상을 찍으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. 4월에도 회사 일이 조금 바빠서 거의 회사 힘들다 이런 얘기가 좀 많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재밌게 봐주세요. 자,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3월 먼슬리는 요렇게 2월처럼 꽉 채우긴 했는데 아쉽게도 영상은 못 올리게 됐어요. 3월은 봄의 시작이니까 벚꽃으로 좀 채우고 싶었는데 생각보단 예쁘게 된 것 같진 않아요. 그래도 제 마음엔 드니까 그걸로 만족합니다. 3월 먼슬리. 도구를 챙겨주고 시작해보겠습니다. 4월에도 다이소 요일 스티커로 먼저 붙여주고 시작할게요. 코로나 격리가 끝나고 4월 1일에 회사에 복귀를 했어요. 월 초라 더 힘든 것도 있었고 복귀하자마자 일이 많이 쏟아져서 더 힘들었던 날이에요.
2일 역시 월초에 주말에 힘들었던 날입니다. 그래서 무민지 작가님 이거 뭔가 그날의 제 모습? 거의 포기한 상태? 아니면 멍 때리는 해탈? 그런 모습과 비슷해서 요걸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3일은 저희 언니 생일이어서 생일 스티커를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갸우뚱 곰돌이 생일 축하? 그런 스티커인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? <laughs> 갸우뚱 갸우뚱 거려가지고 이름이 갸우뚱인가? 너무 귀여워요. 일단 요거 민트색으로 하나 붙여주고 H, E. 일단 뭐 요렇게 3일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4일은 직업 특성상 월요일이 제일 바쁘고 일이 많은 날이에요. 근데 월 초까지 겹쳐져서 4월 1일부터는 계속 한 이쯤? 이쯤까지는 계속 뭐 야근에 업무량도 굉장히 많아서 월 초에는 정말 너무 힘들었던 기억이 나요. 이 아이를 쓰도록 하겠습니다. 집에 가고 싶다는 저의 그날의 제 모습과 아주 많이 흡사한? 뭘 하나를 붙여줘야 할까?
이렇게 하나를 붙여주고 4일, 5일은 5일도 마찬가지로 힘들었는데 이제 뭐 거의 반포기 상태랄까? 일 끝나고 집에 와서 선물 받은 기프티콘으로 치킨을 먹었습니다. 우선 마스킹 테이프로 바닥을 깔아줄게요. 뚜뚜상점 작가님의 요 치킨 스티커를 써주고 싶은데 칸이 되려나? 일단 오, 꽉 찼네. 그럼 여기에 치킨, 여기 비비 붙여주고 일단 오이를 여기에 붙여주고 오이를 여기다 붙일까? 오이를 붙이고 7일엔 회사 끝나고 동료들과 같이 퇴근하고 술을 먹으러 갔습니다. 술 먹는 스티커가 지금 다 떨어져가지고 카키즈님 제주도 스티커에 요리구미 요거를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8일은 9시까지 야근을 하고 남편이랑 올리브영에 갔다가 정말 오랜만에 콩가루 삼겹살 집에 가서 저녁을 먹었어요.
라라하우스 스티커가 좀 요거밖에 안 남아서 이거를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9일과 10일에는 남편 카페에 가서 알바를 했습니다. 9일에는 키찌상점님 스티커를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13일은 하루 종일 일정이 좀 많았는데 마지막에 떡볶이 먹은 걸로 스티커를 붙여보겠습니다. 14일엔 밀린 다꾸를 한 날이라 러브미모어 작가님의 스티커로 붙여줄게요. 15일엔 율밤곰님 통판이 열려서 이번에도 구매를 했습니다. 예쁘기도 하고 너무 아까워서 잘 못 쓰는 작가님 중에 한 분인데 이번에는 먼슬리에 아주 과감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뭐 하나를 붙여줘야겠어요. 다시 비닐에 보관. 뚜뚜상점 작가님의 스티커를 붙여주도록 할게요.
이렇게 2022년 4월 먼슬리도 완성을 했습니다. 이번에도 와글와글 해보이게 아주 꽉 차게 꾸며줬는데 확실히 저는 와글와글한 게 제 스타일 같습니다. <laughs> 그게 더 이뻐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그 와글와글함에 먼슬리의 매력에 빠졌으니까 이번 먼슬리는 아주 만족합니다. 그럼 4월 먼슬리는 여기서 정리를 하고 다음 달엔 5월 먼슬리로 찾아뵙겠습니다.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